파블로 에스코바르 일명 마약왕 그를 한번 알아보자. 콜롬비아 최대의 마약 조직을 만들었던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천구백구십삼 년 미국의 마약 단속국 디이에이에게 쫓기던 중 지붕에서 총을 맞아 만 사십사 세의 나이로 요단강을 건넜다. 살아생전 전세계 코카인 거래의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며 매주 사천칠백억 원에 달하는 돈을 벌었던 그는 전성기 당시 재산이 무려 삼십삼조 원에 달해 칠 년 연속으로 세계 부자 순위에 이름을 올렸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매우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다. 농부였던 아버지와 교사로 일하고 있던 어머니 밑에서 매우 그지같은 유년기를 보내야만 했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맨발로 학교에 나가 친구들로부터 매일같이 놀림을 받았는데 이를 걱정했던 그의 어머니가 신발을 훔쳐 아들에게 갖다 준 적이 있다고 한다. 당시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또래 잼민이들보다 머리가 좋아 우수한 성적을 받았었지만 가난한 집안 환경 때문에 고등학생 때 학교를 그만둬야만 했고 이후 졸업장을 위조해 대학교에 들어갔다가 얼마 안 가 학비가 부족해 자퇴를 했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열일곱 살 때부터 온갖 범죄를 저질렀다고 한다. 학교를 뛰쳐나와 친구들과 함께 묘비를 훔쳐 팔거나 차량 절도단에 들어가 차도 훔치고 복권 위조 및 담배 밀수, 심지어 납치까지 돈 될 만한 짓거리라면 모두 저질렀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그 결과 스물여섯 살이라는 나이에 한화 약 사십억에 달하는 재산을 끌어모아 콜롬비아에서 제일 잘 나가는 쓰레기 중 한 명이 되어 엄청난 악명을 떨치기 시작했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메데인 카르텔을 설립했다고 한다. 성인이 되고부터 마약상들과 함께 일을 하기 시작해 메데인 카르텔이라는 이름의 조직을 만들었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이후 마약 여왕 그리셀다 블랑코와 힘을 합쳐 남미를 넘어 미국에까지 코카인을 팔아넘기며 엄청난 부를 쌓았는데 이 돈을 이용해 시작했던 다른 사업 또한 전부 대박이 났기 때문에 자신의 조직을 세계에서 가장 큰 범죄 조직으로 성장시킬 수 있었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뇌물을 통해 자신의 세력을 확장시켰다고 한다. 나한테 협조해서 부자가 되거나 적대해서 죽거나 하나를 선택해라 라는 협박을 하며 경찰과 군인들은 물론 고위 정치인과 기업인들에게까지 뇌물을 뿌렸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당시 그에게 뇌물을 받았던 사람들이 하도 많아 마약 혐의로 그를 체포해도 얼마 안 가 곧바로 석방이 되었고 그를 체포했던 요원들은 암살을 당했으며 뇌물을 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네 명의 대통령 후보 중 세 명을 죽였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고향에서 로빈 후드라는 별명으로 불렸다고 한다. 저택도 사고 뇌물로 수백만 달러를 찔러줘도 쥐가 현금을 갈아 먹었을 정도로 돈이 남아돌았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급기야 남는 돈을 이용해 빈민층을 위한 학교와 병원을 짓거나 거지들을 위해 무료 급식소를 여는 등 지역이 발전하는 데 엄청난 도움을 줘 가난한 자들의 로빈 후드라는 별명과 함께 고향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어 오랜 꿈이었던 정계 진출에 시도하자마자 국회의원으로 당선되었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테러를 저질러 수많은 사람을 살해했다. 국회의원으로 활동하며 더 많은 인기를 얻어 차기 대통령감으로 거론됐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하지만 이후 콜롬비아의 법무부 장관이 그가 여태껏 벌인 범죄 행각들과 뇌물을 줬던 사실을 폭로하며 미국과 콜롬비아 정부에 의해 의원직에서 쫓겨나게 되었는데, 이에 분노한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자신의 편에 서지 않았던 자들을 불태워 죽이거나 사제 폭탄을 이용해 테러를 벌여 사 년간 약 오천 명에 가까운 사람을 죽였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교도소를 직접 만들어 호화로운 수감 생활을 했다고 한다. 미국에 의해 숨통이 조여오기 시작하자 죄를 사면해주는 조건으로 정부가 진 빚을 대신 갚아주겠다고 제안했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미국의 눈치를 봐야 했던 콜롬비아 정부가 처음엔 그의 제안을 거절했지만 날이 갈수록 심해져 가던 그의 테러 행위를 하루라도 빨리 멈춰야만 했기 때문에 그를 미국에 인도하지 않는 조건으로 그가 직접 지은 호화 교도소에 그를 수감시켜 무려 사십만 평 규모의 개인 교도소에서 직접 선발한 교도관들과 함께 생활하며 교도소 내의 나이트클럽과 같은 유흥시설들이 모두 갖춰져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휴가와도 같은 생활을 했다고 한다. 아, 참고로 나가고 싶을 땐 자유롭게 외출도 했다. 이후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탈옥을 했다고 한다. 미국에서 지속적으로 압송 요구를 하던 중 교도소에서 자신의 부하를 살해해 다른 교도소로 이감될 위기에 부닥쳤던 파블로 에스코바르. 그러자 곧장 부하들과 함께 탈옥을 한 뒤 도피 생활을 하기 시작했는데, 당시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 독일로 가족들을 도피시키려 했지만 독일 당국에서 가족들의 입국을 거부하자 독일 대사관에 전화를 해 빨리 입국을 시켜주지 않으면 모든 독일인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라는 협박을 했다고 한다. 파블로 에스코바르는 총에 맞아 죽었다고 한다. 가족이 입국을 거부당하자 콜롬비아 대통령궁에 폭탄을 터뜨려 수많은 시민들의 목숨을 앗아갔던 그 해당 사건으로 인해 최악의 테러범으로 낙인이 찍혀 진짜 숨도 못 쉬고 숨어 지내고 있던 중 아들과 전화를 하다 위치가 발각되어 추격전을 벌이던 중 지붕에서 총알 세 방을 맞고 허무하게 죽어버렸다고 한다. 참고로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아들은 그를 굉장히 자상한 아버지로 여기고 있었는데 아버지의 사망 소식을 들었던 당시 그 개새끼들을 다 죽여버리겠다라며 복수를 다짐했지만 시간이 흘러 아버지가 저지른 폐악질들을 모두 알게 되자 피해자들에게 대신 사과를 했고 훗날 그를 모티브로 만든 드라마 나르코스가 개봉했을 때는 아버지의 범죄를 미화시키고 있다라는 비판을 했다고 한다.